말띠의 궁합. 혹시 사람 사이에도 마치 자석처럼 서로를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명리학에서는 이를 기운의 상생과 상극으로 설명하는데요. 우리가 경험하는 인간관계의 묘한 화학작용을 놀랍도록 정확하게 풀이해줍니다. 특히 말띠 여러분들은 불의 기운을 타고난 열정적인 분들이시죠. 하지만 바로 이 강한 불의 기운 때문에 어떤 띠와는 폭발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내지만 어떤 띠와는 서로의 에너지를 소진시키는 상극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말띠 여러분들께 인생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세 가지 띠와 반대로 조심해서 거리를 두어야 할 세 가지 띠에 대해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띠의 성격과 전반적인 인생의 흐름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볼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누구와 함께 인생을 걸어가야 할지, 누구와는 적당한 선을 지켜야 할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말띠만의 특별한 운명을 함께 살펴보시죠. 말띠의 특징과 인생의 흐름. 먼저 말띠 여러분들의 근본적인 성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정확히 아는 것이 좋은 인간관계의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말띠는 12지 중에서 오화, 즉 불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품고 있는 띠입니다. 불이라는 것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요? 위로 타오르고 밝고 따뜻하며 역동적입니다. 바로 이런 특성이 말띠 여러분들의 성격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놀라운 추진력과 실행력입니다. 말띠는 생각보다 행동이 빠른 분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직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 벌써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사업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타고난 사교성과 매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말띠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주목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밝고 활발한 에너지가 주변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킹이나 인맥 관리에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그리고 강한 독립성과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는 누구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길을 개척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한 곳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끊임없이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는 기질을 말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부분들도 있습니다. 성급함과 감정 기복이 대표적입니다. 열정적으로 시작했다가도 흥미가 떨어지면 급격히 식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장기적인 관계나 프로젝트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강한 반면 한 가지 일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은 어려워하는 편입니다. 때로는 자기중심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강한 개성과 추진력이 때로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충분히 듣지 않는 모습으로 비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띠의 인생 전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 측면에서 보면 말띠는 돈을 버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모으는 것은 상대적으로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의 기운이 강해서 들어온 돈을 활발하게 사용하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로 갈수록 안정적인 재물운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특히 심장, 혈압, 스트레스와 관련된 부분을 주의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이 과도할 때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리더십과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야에서 특히 능력을 발휘하죠. 다만 반복적이고 단조로운 업무보다는 창의성과 변화가 있는 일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띠의 특성들이 인간관계에서는 어떻게 작용할까요? 바로 여기서 띠별 궁합의 중요성이 드러납니다. 말띠와 잘 맞는 띠, 말띠와 잘 맞는 첫 번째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혹시 주변에 호랑이띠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정말 운이 좋으시네요. 왜냐하면 말띠와 호랑이띠는 명리학에서 가장 이상적인 조합 중 하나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말띠와 호랑이띠는 사주학에서 인오술 삼합이라는 특별한 관계에 속합니다. 삼합이란 세 개의 띠가 만나 강력한 화합을 이루는 조합을 말하는데, 그 중에서도 호랑이띠는 말띠에게 가장 강력한 지원군 역할을 해주는 존재입니다. 오행으로 설명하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호랑이띠는 목의 기운을, 말띠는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생화, 즉 나무가 불을 키워주는 자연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것입니다. 나무가 있어야 불이 더 크고 밝게 타오를 수 있듯이 호랑이띠가 있을 때 말띠의 능력이 최대한 발휘됩니다. 말띠가 새로운 비전의 열정을 불태울 때 호랑이띠는 전체 판을 보고 전략을 짜주며 현실화 가능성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이런 역할 분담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말띠가 혼자였다면 부딪혔을 벽도 호랑이띠와 함께라면 돌아갈 길을 찾게 됩니다. 하나는 외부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다른 하나는 이를 구조화하고 수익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므로 대외 활동과 내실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황금의 파트너가 됩니다. 사주에서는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려면 기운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생하고 발산되어야 하는데, 말띠와 호랑이띠의 조합은 기운의 흐름이 부드럽고 강하게 순환되어 막힘 없이 돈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심리적으로도 이 둘은 서로의 성향을 잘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자유로움을 중시하지만 혼자일 때 불안해지고 호랑이띠는 강인하지만 외로움을 타는 기질이 있어 서로를 의지하고 균형을 맞추는 관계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런 감정적 안정은 금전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음이 편해야 재물도 따라온다는 사주 원리처럼 이 조합은 심리적 안정감이 강한 재정적 상승 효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은 궁합이라고 해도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두 띠 모두 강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주도권을 잡을 것인가에 대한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분야별로 역할을 명확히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와 잘 맞는 두 번째 띠는 개띠입니다. 말띠와 개띠는 서로 부족한 점을 완벽히 메워주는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 이 조합은 사주학에서 삼합 중 하나인 오술합, 더 넓게는 인오술의 화삼합국에 포함되는 궁합으로 기운의 흐름이 아주 부드럽고 강하게 맞물리는 관계입니다. 말띠는 양화, 개띠는 양토의 기운을 가지며 화생토의 자연 원리에 따라 말띠가 가진 에너지가 개띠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안정적인 형태로 발현되며 서로를 성장시키는 상승작용이 일어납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감정적 조화에 그치지 않고 현실적인 이익과 금전운까지도 함께 상승시킬 수 있는 찰떡궁합으로 평가됩니다. 개띠 여성의 조금은 무뚝뚝함도 말띠 남성의 활기찬 기운으로 마음의 문을 열게 만듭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줍니다. 오래 만나면 만날수록 이해의 폭은 점점 더 넓어질 것입니다. 여성이 말띠인 경우 개띠 남성의 섬세함과 지혜로움에 감동받을 것이고 믿고 의지하게 됩니다. 말띠는 속도가 빠르고 추진력이 강한 반면 다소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면이 있습니다. 반면 개띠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으며 안정적인 감각과 타인을 챙기는 따뜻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특성이 서로를 완벽히 보완해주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함께 있을 때 말띠는 실수와 감정 기복을 줄이고 개띠는 자신의 조심스러움을 말띠의 에너지로 극복하게 되는 상생 관계로 작용합니다. 이 둘이 함께 사업을 하거나 재정을 함께 관리할 경우 위험은 줄고 수익은 커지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또한 개띠는 지진화 기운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말띠가 가진 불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소비하거나 흩어지지 않도록 받아주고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사주적으로 볼 때 기운을 안정시켜 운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좋게 만드는 기제로 작용하며 결과적으로 금전운이 단발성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복으로 이어지는 힘을 갖게 합니다. 심리적으로도 말띠는 외로움을 잘 타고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는데 개띠는 변함없는 충성심과 안정감 있는 성격으로 말띠에게 깊은 신뢰를 주는 상대가 됩니다. 말띠와 잘 맞는 세 번째 띠는 양띠입니다. 말띠와 양띠는 사주학에서 육합관계에 해당하며 그 중에서도 가장 온화하고 조화로운 합으로 평가됩니다. 말띠의 지지인 오와 양띠의 지지인 미는 서로 화와 토의 관계, 즉 화생토의 기운 흐름으로 연결되며 이는 에너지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구조입니다. 이런 흐름은 궁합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작용을 하며 단순한 성격적 화합이 아니라 운의 상승, 특히 금전운에서 큰 복이 들어오는 찰떡궁합으로 이어집니다. 조용하고 차분한 양띠와 외향적인 말띠가 만나서 상호 보완적 관계가 됩니다. 양띠 여성은 상냥하고 상대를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배려하는 특징이 있는데 말띠 남성은 이를 잘 알고 여성에게 고마워합니다. 그리고 작은 고민에도 크게 힘들어하는 여성이 걱정을 잊을 수 있게 노력합니다. 반대로 남성이 양띠, 여성이 말띠인 경우 남성은 특유의 따뜻함으로 가정적인 남편이 될 것입니다. 말띠는 사주적으로 활동적이고 직관적이며 순간적인 판단력과 실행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다만 너무 빠른 속도와 감정의 기복으로 인해 때로 안정감이 부족하거나 재정 관리에서 실수가 생길 수 있는 구조를 가집니다. 반면 양띠는 신중하고 배려심이 깊으며 조화와 평화를 중시하는 성향으로 말띠의 이런 단점을 부드럽게 다독이고 현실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완충 역할을 합니다. 금전운 측면에서도 말띠와 양띠의 궁합은 매우 뛰어납니다. 말띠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불꽃 같은 에너지를 가졌다면 양띠는 그 기회를 현실적 성과로 연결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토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사주적으로도 화생토의 흐름 속에서 재물운이 순환하고 쌓이는 이상적인 구도입니다. 특히 양띠는 재정, 자산, 부동산 안정적 수입 구조에 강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말띠가 다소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는 재물의 흐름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파트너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운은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형국입니다. 또한 양띠는 가정적이고 인내심이 강하며 인간 관계에서의 갈등을 줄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말띠가 외부에서 기회를 만들고 양띠가 그 기회를 사람과 신뢰를 기반으로 오래도록 지키고 확장시킬 수 있게 돕는 구조가 되며 이는 장기적인 재물복, 사업복, 귀인복으로 이어집니다. 둘이 함께 있을 때 주변에서도 도움을 주는 인연이 붙고 좋은 정보와 기회가 따르는 운의 확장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말띠와 상극띠 세 가지. 이번에는 말띠와 상극 관계에 있는 띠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는 서로 다른 에너지를 가진 관계일 뿐이며 이해하고 조율한다면 충분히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띠와 주의가 필요한 첫 번째 띠는 쥐띠입니다. 말띠와 쥐띠는 사주학에서 자오충이라는 관계로 말띠의 불기운과 쥐띠의 물기운이 정반대 성향을 보입니다. 말띠는 직관적으로 빠르게 결정하는 반면 쥐띠는 신중하게 계산하고 분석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런 차이 때문에 금전적인 결정에서 타이밍이 엇갈리거나 서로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말띠가 이거다 싶어서 즉시 실행하려 할 때 쥐띠는 상황을 더 지켜보며 계산하려는 경향이 있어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역으로 활용한다면 말띠의 추진력과 쥐띠의 신중함이 균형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닭띠입니다. 닭띠와 말띠는 사주학에서 화극금의 관계로 말띠의 불기운이 닭띠의 금기운과 충돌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닭띠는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으려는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하고 말띠는 본능과 속도로 움직이며 유연한 판단을 중시합니다. 이런 차이는 특히 금전적 결정에서 두드러집니다. 말띠가 지금이 기회라며 과감히 투자하려 할 때 말띠에게는 닭띠의 지나친 분석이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제동으로 느껴지고 닭띠에게는 말띠의 추진력이 위험 그 자체로 인식됩니다. 하지만 이런 차이점을 서로 인정하고 역할을 분담한다면 말띠의 기회 포착력과 닭띠의 위험관리 능력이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끼띠입니다. 말띠와 토끼띠는 형살 중 하나인 파형의 기운이 숨어있는 관계로 겉보기에는 크게 부딪히지 않아 보여도 속으로 기운이 엇갈리기 쉬운 궁합입니다. 토끼띠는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실행력을 가진 반면 말띠는 자유분방한 행동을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전운 측면에서 보면 말띠의 추진력과 토끼띠의 세밀함이 처음에는 보완 관계처럼 작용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속도와 방식의 차이, 가치관의 불일치로 인해 충돌이 발생합니다. 사주적으로는 목생화의 관계처럼 보이지만 말띠의 강한 불기운이 토끼띠의 연한 목기운을 소모시킬 수 있어 장기적으로는 서로에게 피로감을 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차이를 단점으로만 보지 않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에너지를 가진 관계이기 때문에 적절한 거리와 역할 분담을 통해 오히려 균형 잡힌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상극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각자의 장점을 살릴 수 있다면 어떤 관계든 발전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본 띠별 궁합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띠를 중심으로 한 일반적인 경향이며 개인의 정확한 생년월일시에 따른 사주팔자는 더욱 세밀하고 개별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같은 말띠라도 태어난 시간과 날짜에 따라 다른 기운의 조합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지혜를 통해 여러분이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좋은 궁합의 사람들과는 더욱 깊이 있는 관계를 발전시키고 상극 관계라 하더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각자의 장점을 살릴 수 있다면 얼마든지 발전적인 관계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말띠 여러분의 타고난 추진력과 열정, 그리고 사교적인 매력은 분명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 배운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인연들이 가득하고 뜻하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